요즘은 다행히 사고 소식이 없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쪽 집 튀어나오고부터인 것 같지 않아? 그래 그래. 새로운 주인이 와서 죽은 여관이 살 자리가 없는 거지. 저쪽에 남자 아들도 생겼다던데 아주 좋은 기운만 가득하겠어. 그러니까. <laughs> 저, 저기. 왜 왔어? 오늘 오는 날 아니지 않나? 그냥 쉬다가 가려고요. 그래. 음, 음. 아, 벌써 가? 가봐야 해요. 다들 걱정하셔서. 걱정? 걱정은 무슨? 네가 곁에 있는 것도 걱정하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말 그렇게 쳐다봐. 얼른 가봐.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녀왔습니다. 아? 우리 아들은 오늘 서당에서 뭐 배우고 왔어? 오늘은 선생님께서 천자문을 가르쳐주셨는데. 아니, 첫, 따지, 거물현, 누룽지. 우리 아들 완전 잘하네. 엄마의 불행을 지어낼 방법을 찾아낸 것 같았다. 청아, 일어났으면 얼른 아침 좀 할래? 우리 애들 아침 산책 갔다가 곧 돌아올 것 같은데. 그래! 나와보세요! 지금 당신 아들이 옆에 있는 큰애한테 올려서 계단에 다쳤어요! 뭐라고요? 안 돼! 아들, 정말 괜찮아? 어쩌다가. 제가 잘 갔어야 하는데 갑자기 튀어나와서 달려드는 바람에 도망도 못 가고. <laughs> 그래도 다리만 다친 게 어디예요?
그래, 이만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하자.
에휴, 내가 거기다가 괴롭혀놔서. 응? 누나들도 걱정되나 보네. 걱정 안 해도 되는데. <laughs>
누구시죠?
응, 제 물건 좀 찾으러 왔습니다.
물건이요?
제 집에 있는 물건에 혼이 깃든 게 많아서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이 집 딸들이 물건에 손을 댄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우리 딸들이 아무리 엄마를 일찍 여행했다고 해도.
여기 되게 오래 사고 있었잖아요?
그게 무슨 상관이죠?
혼이 깃든 물건을 함부로 만지면 부자에게 용기하기 마련이죠. 아들분이 괜히 다친 것 같으세요? 설마 우리 아들 다친 게...
여보, 설마 장화랑 홍련이가 정말 물건을 훔쳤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확인해보면 알겠죠? 이게, 이게 뭐야? 너! 이게 뭐야? 언니, 저거 무당 아줌마네 집에 있던 거잖아. 그게 사실은... 어디? 그걸 얼른 주시지요. 여기. 안 돼! 안 돼! 내 미쳤다!
여보, 잠깐 진정해요.
빨리 안 돼! 안 돼요!
절대 안 된다고! 내 거야! 내 거라고! 하, 걱정했는데 결국 제 물건에 손을 대서 원한에 쓰인 것 같네요.
이게 무슨 상황인 거죠?
아무래도 구슬해야 할 것 같아요.
굿이요?
네, 한 보름쯤 뒤에 구슬하도록 합시다. 보름이나 기다려요? 당장 내쫓아야죠! 이곳은 쉽지 않는 곳이라 구슬할 사람의 기운이 완전히 빠진 뒤에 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보름 동안 곳간에 가두어 물을 포함해서 아무것도 주지 마십시오. 네? 알겠어요. 당장 저 이상한 손이 떠나갈 수만 있다면요. 저 때문에 제 없는 우리 아들만 다치고 진짜! 너무 걱정 마라. 이래봬도 내가 영화 무당이란다. 언니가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게 도와줄게. 네. 안 된다고! 안 돼! 언니, 제발! 아, 아, 아. 모든 준비가 다 되었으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지신명이시여, 저희가 제물을 바치오니 이 저주를 끊어주시옵소서. 저기가 끊어졌으니 이제 나아가라. 여자애잖아. 받으시옵소서, 받으시옵소서. 제 태아의 자기를 받으시옵소서. 나도 우리 엄마도 마을 사람들도 다 속았어. 뭐, 뭐야? 다가오지 마. 아니, 너희 엄마! 너도 죽어서 그처럼 나 영원히 한번 떠들어봐. <laughs> 앞을 볼 수 있는 눈을 바치옵나이다. 헤. 옆옆집 그 남자아이. 아니 이번에는 말도 안 되게 집에서 넘어졌는데 눈은 다쳤다지 뭐야? 아니 어떻게 넘어지면 대체 눈을 다쳐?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 어떻게 하루에 한 번꼴로 이러냐고. 당신, 아 그래? 다 당신의 꾸민 짓이지. 안타깝지만 너의 자매가 계속 미움을 받는 건 너희 엄마 때문으로 하자. 나무 인형 훔쳐가서 못 가져가게 하는 거 보면 이복 동생들도 꽤 아끼나 보던데 동생들 지키고 싶지 않아? 음, 음. 방법 하나 있긴 한데 동생들 지키면서 네 엄마가 더 이상 구천에 떠들지 않고 좋은 곳으로 갈 수 있게 해줄 방법. 엄마? 그래. 너네 새엄마가 품은 그 남자애가 세상에 나오면 너희 엄마 혼내 원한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져서 너희 엄마 영혼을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쪽으로 가게 될 거야. 아, 안 돼. 안 되지 당연히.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하죠? 내가 구슬하기로 한 날 너의 손을 품는 너가 새엄마를 잡고 그 안에 아기를 너 손으로 꺼내. 그걸 어떻게? 그게 모두를 살리는 길이야. 너 못해요. 그럼 너희 엄마 영원히 구천에서 분노 품고 떠들다가 스스로 소멸하게 하던지. <laughs> 내 말 명심해. 네 동생 홍련이 그리고 이 마을 남자아이를 살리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
와, 피노키오보다 더한데? 왜 네가 고르는 이야기만 더 잘 가는 건데? 역시 내는 정확하다니까. 나오자! 아니, 대체 이게 뭐가 좋다는 거야? 짜릿해! 나오자! 그래, 그 마음도 뭔지 알 것 같아. 바로 다음 이야기! 다음 이야기! 응, 빨리!